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위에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어, 속사람의 기도와 그 사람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십자가의 이 참 고통을 이제 앞두고 그 제자들을 데리고는 겟세마네라는 동산에 주님이 기도하시는 그 모습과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겟세마네라는 말은 우리 찬송 부를 때 뭐 겟세마네 동산에 뭐 그런 찬송도 부르고 하는데, 이 겟세마네라는 이 뜻은 기름을 짜다라는 그런 감람유가 많이 나는, 우리식으로 말하면 올리브유가 많이 나는 그런 곳인데, 그래서 어떤 분은 참 기름을 짜듯이 주님이 간절히 기도하신 그런 곳이다 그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그런데 흥미로운 일은 오늘 주님이 이렇게 기도하시는 내용을 보면 아버지의 뜻이거든, 아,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이 내게서 어, 물러가게 하시고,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과 그리고 나의 뜻 라고 하는 이 그 고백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는 두 가지 기도를 하게 되는데, 한 가지 기도는 유아기적인 이 기도입니다. 내, 나의 필요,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참 기대하는 거, 내 편리한 거, 이런 거를 늘 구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아이들이 왜 늘 용돈 뭐 또 맛있는 거, 뭐 간식, 또 뭐 장난감, 지가 원하는 뭐 그림 그리는 거, 아이들이 끝없이 원하고 요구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부모는 어떻게 합니까? 다 들어줍니다. 뭐, 예, 펜도 사주고, 또 이렇게 장난치면 닦아주고, 뭐 엉클어 놓으면 정리도 하고, 이렇게 하는 그 유아기에 우리 아이들이 자랄 때 자기 필요를 막 요구하고, 어떤 때는 앙탈도 부리고, 막 어떤 때는 막 과함을 지르고 해달라고 막 이러지요. 유아기적인 이런 상태에 있다가 조금 아이가 이제 크게 되고 학교도 들어가고 사춘기를 지나고 청년기에 들어가고 이러면 이제는 자기 필요를 쫓아가는 게 아니라 참 부모님의 이 참 원하신, 원하는 뜻의 방향을 맞추고, 또 이렇게 어떤 때는 부모에게 효도도 하고 이러면 점점 성숙해 가면서 자녀들이 이제 자립을 하게 되지요. 부모의, 부모에게 늘 요구하던 자녀가 이제는 대등한 관계로 때로는 부모보다 훨씬 더 참 지혜롭게 대하고 이렇게 살아가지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도 유아기적인 기도, 늘 필요를 내 뜻대로, 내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내게 해주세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런 참 기도를 드리는가 하면, 이제 기도가 성숙해지면 이제는 어떤 기도입니까? 주님, 이것이 너무 힘듭니다. 주님, 이게 내게 너무 큰 짐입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어떻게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까? 그런 기도를 하면서도 깊은 그 또 다른 면에서는, 그래, 하나님 분명히 더 선하신 계획과 지금은 내가 모르지만 하나님의 더 좋은 계획을 준비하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아, 내가 현실은 어렵고 참 그 주어진 환경은 참 답답하고 게, 괴로운 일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분명히 해가시는 계획이 있을 거야. 자, 이런 이제 성숙한 기도로 이제 나가게 되는데, 바로 이 유아기적인 기도는 무슨 기도냐? 바로 그 사람의 기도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성숙한 기도는 속사람의 기도입니다. 똑같은 기도가 있는데 우리는 그 사람 중심으로 늘 기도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가 하면, 정말 그, 그 사람의 필요를 쫓아가고 어, 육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던 우리가 어느 날 이제는 정말 더 온전한 속사람과 영의 사람으로 나가서 성숙한 기도로 나가는, 그래서 이 그 사람의 기도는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게 기도의 주제라면, 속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참 육신적으로 환경은 어렵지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 일에 주님 나를 사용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되므로 참 그 사람이 늘 필요로 하고 원하는 쪽의 방향이, 또 우리가 사람인지라 참 필요한 것들을 구하고 이룰 수 있지요. 왜냐하면 주기도문에도 보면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랬잖아요. 그 틀렸다는 이야기는 아니지. 그런데 거기만 늘 머물러 있는 기도만 하고 있다면 유아기적인 기도고 그 사람의 기도, 육신의 필요만을 두고 늘 간구하는 자리에 머무를 수 있는데, 그 자리에 한 단계 들어가서 주여 내 뜻대로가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되기 원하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는 참된 은혜를 누리게 해주기를 원합니다. 자, 이렇게 내가 그 사람의 기도에서 속 사람의 기도로, 육의 기도에서 영의 사람의 기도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내 자신을 바라보는 눈을 가지고 내 주변도 봅니다. 그래서 똑같이 예를 들면 뭐 우리 자녀라든지 또 우리 집안이라든지 또 주변의 성도라든지를 볼 때 내가 육신적인 눈을 가지고 기도하고 사는 사람 같으면 내 주변에 그런 일이 벌어지면 견딜 수 없어 합니다. 큰일 났다. 아우, 저거 어떻게 하지? 아이고, 뭐 난리 났네. 하고 막 얼마나 뭐 이렇게 하고는 막 같이 그냥 전혀 힘이 안 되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겠지요. 그런데 내가 참 이 그 사람의 기도가 아니라 속 사람의 기도에 내가 대답을 얻으면 내 주변에 그런 상황과 문제가 보일 때 역시 우리 그 육신의 필요를 위해 기도도 하면서도, 아, 내게 답을 주신 그 하나님이 이 사람 또 이게 얘도 하나님의 좋으신 계획과 선하신 계획이 분명히 펼쳐져 가고 있, 있다 하는 사실을 알고 그런 기도를 하게 되는, 아버지여 누구누구 잘 되게 하시고 누구누구가 딱 형통하게 하시고 누구누구가 딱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런 기도에 머무르지 않고 더 뛰어넘어서 주님 어떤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발견하고 깨닫고, 너무 일이 잘 돼서 주를 모른다는 인생이 아니라 때로는 힘들기도 하고 또 곤란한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주의 은혜가 참 누구에게 또 저 사람에게 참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내 기도가 육신적인데 머무르는 사람은 내 주변을 보는 눈도 육신적으로 보고만 있기 때문에 모든 게 걱정거리고 뭐 하나 전화 하나 소식 하나만 들려도 막 그냥 잠이 안 올 만큼 답답한 일만 자꾸 경험하지만, 내가 참 그 사람이 아니라 속사람의 기도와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참 성숙한 기도의 자리에 비밀을 누리게 되면 내 주변에 문제가 생기고 예기치 않는 상황이 벌어져도 참 답답하고 힘들어하고 고민하는 게 아니라 참 그런 참 자유하는 주님, 내게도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것처럼 또 누구누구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은혜를 보게 해 주옵소서. 이런 축복을 본인이 깨닫는 주의 은혜가 그 마음에 자리 잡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함으로 늘 육신적이고 그 사람 중심의 기도와 삶과 관심이 아니라 정말 그것을 뛰어넘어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원하시는 참 선하신 뜻이, 그래서 그것이 참 죽을 만큼 힘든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을 깨뜨리고 자아가 파쇄되고 하나님의 선하신 참 놀라운 재창조의 그런 자리로 들어가는 이 은혜를 내게도 내 주변에 우리 모든 가족들과 주변인들에게도 하나님 허락하시고 이끌어 가시는구나. 그래서 참 욥의 고백처럼 주신 자도 하나님이고 가져가신 자도 하나님이니 나는 하나님을 찬송할 뿐입니다. 육의 문제, 그 사람의 문제에 매여 있지 않고 더 놀라운, 오히려 무엇이 무너진 것이 참 힘든 줄 알았더니 나를 자유케 만들고 나를 매임에서 해방시키시는 하나님의 더 놀라운 은혜가 있구나. 이 사실을 아는 오늘 말씀 제목처럼 하나님 그 사람의 기도에 머무르지 않고 속 사람의 기도에 내 뜻이 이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는 이 자리에 들어가는 주의 은혜 속으로 온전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그 사람의 피로와 함께 속 사람의 피로를 나의 내 뜻과 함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복된 하루로 인도하시고 이 해의 남은 날들 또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시고 또 성탄을 맞이하는 은혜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마음에 담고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